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이 큰 폭의 상승을 해서 이십팔 케이 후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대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비트코인만큼 알트코인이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영상에서 알트코인이 왜 중요한 자리인지, 앞으로 어떤 알트코인들을 골라야 되는지 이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큰 폭의 상승을 하면서 기분 좋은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일부 과거에 하락장일 때 해제했던 내용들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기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short-term holder 에스오피알이라고 해서 제가 이런 유사한 자료를 여러분들께 많이 공유를 드렸었고, 정확하게 지난주 라이브 멤버십 영상에서 제가 요 구간이, 구간이 지난번 십구 케이 빠졌을 때만큼 내려와 있고 매집하기 좋은 구간이다, 단기적으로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자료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제가 자주 언급을 드렸었죠. 실제로 장이 하락장이 아니라 상승 반전장인 상태에서 이 단기 홀더의 에스오피알이 일 밑으로 내려가고 여러 가지 조건들을 봤을 때 반등하기 좋은 위치였고, 실제로 이십오 케이에서 이십팔 케이까지 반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단기 홀더 에스오피알 같은 경우는 다른 지표와 버무려 가지고 보면서 좋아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자주 언급을 드렸고, 이번 라이브 멤버십 영상에서는 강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하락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셔서 멘탈 케어와 이 지표를 보면서 어떤 자리이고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가격이 올라서 저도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육 케이, 칠 케이, 팔 케이를 올라오면서 이 큰 폭의 상승이 있었을 때 숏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숏 스퀴즈가 일어나가지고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펀더멘탈적으로 현물을 매수하는 고래들이 계속 생기면서 이 이십오 케이, 이십육 케이, 이십칠 케이, 이십팔 케이를 올라왔다는 게 고무적이고, 실제로 short squeeze ratio를 봤을 때 아직도 숏 스퀴즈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숏 스퀴즈가 아직 일어났다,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 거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숏으로 바라보신 분들이 떨고 있는 지점에 다가가고 있다. 그 지점을 건들게 되면은 이게 모멘텀이 돼서 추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걸 인지를 해야 되고, 어떤 특정 세력 혹은 고래들이 현물을 매수해가지고 가격을 올려놓은 그런 상태라는 거를 제가 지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비트코인 씨브이디 자료를 봤을 때도 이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가 오랜만에 머리를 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머리를 든 거는 거의 근 석 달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도벽을 모두 다 돌파하면서 한 방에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삼십 케이에 강력한 이 매도벽이 하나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삼십 케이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저항으로 작용을 한다면 맞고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물을 누군가가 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이미 지표에서 정답이 계속 공개가 되어 있었어요. 제가 이십오 케이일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고, 이 고래의 움직임은 십구 케이일 때 가격을 올릴 때랑 비슷하고 또 완전 저점이었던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 십오 케이, 십육 케이 저점일 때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 될 것이고 앞으로 상승을 할 거다. 실제로 고래들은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서 매집을 하면서 현물이 올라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센티멘트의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럼 고래들과 특정 세력들이 왜 현물로 매수했냐라고 봤을 때 블랙록이 이티에프에 준하는 상품을 신청을 한 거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고 사람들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데, 그 블랙록은 월스트리트에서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큽니다. 좀 유명한 곳들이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거와는 다르게 실제로 월가가 움직인다라는 시그널과 같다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신호탄 같은 그런 부분인데, 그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 이런 거는 제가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그거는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이 그냥 specific하게 바라보면서 내가 더 잘났네, 네가 더 잘났네 하는 거고, 바라봐야 되는 건 이 블랙록의 이티에프의 승인 요청은 월가가 crypto로 들어올 준비를 거의 끝마쳤고 실제로 나는 들어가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뭐 위즈덤 트리라고는 하는 곳에서 비트코인 트러스트인데 이건 이티에프에 준하는 상품이죠. 이걸 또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얘네들은 실제로 레가시에서 이티에프를 전체 십이 정도 하고 있는 곳이고 한 백조 정도를 굴리고 있다고 해요. 이런 곳들이 신청을 했고, 그것 이외에서도 인베스코라는 곳에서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동시에 시-, 어, 승인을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승인 요청을 한 적이 있는데 왜 추가적으로 하게 되냐면 이게 거절을 당했었거든요. 근데 블랙록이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면 에스이씨에서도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이 블랙록을. 뭐 반려를 하게 된다면 늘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사유를 달고 그 다음에 또 제출을 할 거고, 그러면 오케이가 승인이 날 건데 그 시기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월스트리트에 있는 금융권들이 부랴부랴 준비를 해가지고 계속 집어넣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다른 곳들 소식 계속 들으실 거예요. 이거는 월가에서 신호탄을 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우연치 않게 기가 막히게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학수고대했던 이디엑스엠이 드디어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뭐 리테일은 아직 거래를 할 수 없다고 하지만 이 이디엑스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현물 이티에프 이 핵심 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거래소 관련된 게 왜 에스이씨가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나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을 할 때 거절을 한 사유 중에 거래소가 큰 부분을 차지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 나오는 거래소, 에스이씨가 승인하는 거래소가 있기 전까지는 어려울 거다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게 이디엑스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이디엑스엠이 실제로 이제 굴러가게 될 예정에 있습니다. 어, 뭐 여기는 시타델, 뭐 이티에프를 승인 요청을 했던 피델리티 등등이 모두 참여한 곳이기 때문에 그 파급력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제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할 때 중요한 게 거래소 한 가지가 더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수탁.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오면 실제로 비트코인을 맡겨야 되는 곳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렸는데 보세요. 도이체방크에서 crypto custody license에 대해서 자기들이 요청을 한 겁니다. 자기가 이걸 하겠다. Crypto custody license를 자기들이 받겠다라고 요청을 했어요. 이디엑스엠이나 프로메티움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에서 인가를 받을 수 있는 월가에서 만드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나오고, 거기에 도이체방크뿐만이 아닌 레가시 금융에서 crypto custody license를 받겠다고 들어오고 있고, 에스이씨는 기존에 있는 crypto에 영향력이 있는 곳들을 때려 받고 있고, 모든 것들이 이런 것들은 에스이씨가 규제를 하는 게 crypto를 망하라고 하는 게 아니다. 다 자기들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하는 거다. 그래서 그 퍼즐들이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윤곽이 완성이 될 거고 보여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조각이 맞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십팔 케이까지 올랐던 비트코인 가격은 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천이십삼 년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그때마다 전략적으로 매수 매도를 해야 된다고. 이천이십삼 년도 내려가면 너무 좋은 매집 구간이다. 실제로 이십오 케이 왔을 때 좋은 매집 구간일 수 있다. 그것들이 이십팔 케이까지 또 올라왔고, 또 내려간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내가 맞았지 하락한다고 했잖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또 좋은 매집 자리를 주는구나. 이천이십삼 년도는 이렇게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자리구나. 그럼 나는 감사하게도 또 매, 매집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를 맞이해야 된다. 또 뭐 이십오 케이 가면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고 힘들겠죠. 근데 그럴 때 행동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돈을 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답지가 또 공개가 된 게 있었는데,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의 이 discount premium을 급등을 했어요. 블랙록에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트러스트 구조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지비티씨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지비티씨는 일반인이 안 사요, 여러분들. 이 지비티씨는 보통은 기관들이 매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 지표로도 많이 쓰이는 거고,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기관이 많이 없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마이너스가 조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겠죠. 그만큼 수요가 생겼다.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또 이번 상승에 어떻게 보면은 미리 알려주는 정답 중에 하나지 않았나. 그리고 어떤 분들이 장이 안 좋았을 때 이런 해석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왜 불장이 안 오냐라고 분석을 했을 때 미국 기관들의 자금이 비트코인을 보유량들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인 해석들이 많은데 잘못 해석하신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왜냐면 미국에 있는 기관들은 선행지표가 아닙니다. 절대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미국 기관들이 들어오는 거는 선행지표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들어오시거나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지표적으로 보시는 거는 많아져가지고 좋은데, 그러니까 해석을 좀 잘못하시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근데 그게 스테이블 코인하고 저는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후행지표예요. 장이 좋아지면 그때 미국에 있는 기관들이 비트코인 사가지고 그 뒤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이 먼저 좋아지면 닭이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게 아니라 후행지표예요. 후행지표. 후행하는 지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 이걸 가지고 아직 안 올랐기 때문에 불장이 안 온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장이 좋아지면 이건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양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후행지표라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비트코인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장이 올라올 때도 뭐 비트코인이 지난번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장이 막 두 배 뛸 때도 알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소외감을 많이 느끼셨는데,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좋은 거는 다 알고 그런 것들이 좋은데, 뭐 그거는 뭐 유튜버분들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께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비트코인은 좋은데, 그러니까 그럼 나는 알트코인을 안 사고 비트와 이더만 매집을 할 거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 하시던 대로 가면 됩니다. 저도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투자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제 포트폴리오를 얘기를 할 때 저는 늘 비트코인은 전체의 한 육 정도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비트 이외의 걸 가져야 된다고 얘기를 할 만큼 비트코인을 좋아하는데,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내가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알트코인을 안 살 거냐? 그때도 안 사야 돼요. 나는 비트 이더만 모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데 알트장이 오면은 대부분 사세요. 알트장이라는 거는 매수를 하기 때문에 알트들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사람 심리는 진짜 똑같습니다. 언제나. 그렇잖아요. 장이 좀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알트들 올라간 거, 아, 진작 살걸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가격이 더 올라가면은 더 포모가 온다니까요. 그렇게 되는데 이 자리가 비트코인만큼 알트코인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중요한 자리인 거예요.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의 수익률 성패를 좌우하는 자리고, 제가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다 담을 수 없지만 자꾸 제가 멤버십 멤버십 하는 그런 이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라이브 때는 그러니까 멤버십 계신 분들께 알트코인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해요. 그러면서 어떤 좋은 알트코인을 사야 되고 또 어떤 view를 봐야 되는지를 언급을 자주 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본인이 판단하시면서 좋은 알트코인을 사서 억울하지 않게 매집을 하셔가지고 이번 불장을 맞이해야 된다라는 거는 저는 반드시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뭐 이더리움 레이어 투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좋은 알트코인들일 수 있고, 또 본인이 가졌을 때 레이어 원 중에 어떤 특정 조건을 가지고 이게 좋은 알트코인이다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준이 있어야 되고요. 제 영상에서도 그 근거에 대해서 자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예 안 하실 거면 상관이 없는데 조만간 알트 불장이 분명히 오게 되어 있어요. 무조건입니다. 이건. 알트 불장은 비트 dominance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나서 비트가 많이 오르고 있지만 이 돈이 이더리움으로 분명히 갈 거고요. 그 뒤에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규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로 바로 갈 거예요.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근데 그런 알트코인 장이 왔을 때 미리 또아리를 트는 이천이십삼 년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팍팍팍 상승을 했을 때 먹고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고, 나는 비트 이더만 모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알트에도 관심을 가져야, 가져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알트코인이 뭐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하지 말고 본인의 기준에 맞춰가지고 매집을 해야 되는 그런 좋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좀 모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불장에 돈이 계속 들어올 수 있는 수많은 이유 중에 제가 일본 얘기를 다른 분들이 얘기하지 않고 할 때 자주 언급을 드렸었잖아요. 일본을 관심 있게 받-, 가져야 된다. 일본 crypto에 돈이 온다. 일본이 니케이 지수가 일본 버블 시대를 뛰어넘은 건 아시죠? 그만큼 돈이 몰리고 있는 시장입니다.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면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나스닥도 돈이 몰리는데 그 뒤에는 당연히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으로 돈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풀었는데요. 그것 이외에도 마진 규제도 풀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마진이 못하는 이유가 일본이 마진 거래가 안 돼서 그렇거든요. 일본에서 마진 거래를 막아가지고 우리나라도 막은 거예요. 근데 일본에서 이 암호화폐 마진 거래를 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때마침 우연치 않게 그런 게 돌았죠. 한국도 그러니까 바이낸스나 다른 해외 선물 거래소로 나가는 돈이 오 년 동안 백오십 조가 넘었다고 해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는 저는 개인적으로 명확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돈은 더 많이 crypto 시장으로 몰릴 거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